안녕하세요. 반딧불 부동산 마을입니다. 여기는 아홉산이 품은 마을, 부산 기장군 철마면 웅천리 중리마을입니다. 중리마을은 도심과 인접한 마을인데요. 일광역과는 차로 15분, 정관신도시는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을회관을 지나 올라가니 멋진 소나무가 반겨주네요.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시면 오늘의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마을 주변 환경이 조용하고 길이 정돈되어 있습니다. 긴 담벼락 쪽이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입니다. 바로 저 앞에 보이는 흰색 철대문 주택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주택 대문 밖에서 풍경을 보니 자연경관이 정말 아름답네요. 먼저 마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담 쪽에는 매실나무, 감나무, 단풍나무 등이 마당을 감싸고 있네요. 마당의 조경은 주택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인 만큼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지주분의 취향이 느껴지는 깔끔하고 아기자기한 정원이네요. 잔디와 디딤석이 바닥에 질서 정연하게 깔려있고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 오른쪽으로는 각종 공구를 두는 창고가 있습니다. 주택 입구에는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어 휴식 공간으로도 활용하기 좋아 보이네요. 주택의 내부 구조는 거실, 주방, 방 2개, 화장실 1개, 창고 1개입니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에는 화목 보일러가 한창 불꽃을 뿜어내고 있는데요. 입구로 들어서자 바로 온기가 가득합니다. 벽난로 느낌도 나면서 인테리어로도 최고네요. 거실이 흰색 벽지와 원목으로 꾸며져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주방도 공간을 잘 활용하여 깔끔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작은 창이 있어 환기가 잘 되고 사용하시기에 편하게 정리되어 있네요. 큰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큰 창문이 양쪽으로 있어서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오네요. 잠이 솔솔 올 것 같은 포근한 느낌의 안방이네요. 지주분께서는 한쪽 벽을 가득 채우는 큰 책장을 두셨네요. 바로 옆에 작은 방에도 햇볕이 잘 들어오고 옷방이나 아이들 방으로 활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창고로 활용하는 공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주분께서는 각종 짐을 보관하고 계시는데요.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아 보이는 공간입니다. 실내의 구조는 다 소개해드렸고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하신 것 같네요. 여기서 주변을 둘러보니 마을이 한눈에 들어오고 푸른 산이 감싸고 있는 경관이 참 좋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택의 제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목은 대지, 용도지역은 1종주거지역, 대지 면적은 383제곱미터, 116평, 건평은 78.3제곱미터, 23.7평입니다. 내부 구조는 거실, 주방, 방 2개, 화장실 1개, 창고 1개입니다. 난방은 3월경에 도시가스가 설치된다고 합니다. 금액은 5억 9,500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반딧불 부동산 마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